자, 50분 6행 조인 없어. 아, 베이비 베이비 베이 잠깐만요. 아까 처음에 누가 친구 초대해달라고 그랬는데 깜빡했네. 누구였지? 2파, are you there? 없으면 안 한다. 2파, 자, 없는 걸로. 자, 갑시다, 지은이. 유틸링킹, 유아워터, 헤일로, 헬로없이나. You can join us, guys. Can I join again? Who, welcome, Lily. Mireya? Okay. Let's try one more, one more time. Hello. China or Korea? Hello, Lily. Hello, I'm, I'm Korean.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 보내세요. 르그버그 짜증나네. 르그버그가 뭐예요? I'm from Thailand. Oh, really? I love to go to Thailand. Thailand is 게임 버그가 Can I 있어요. 더 조인 에이전시. 펄스 리스 게임. 백퍼 리그 버그. What's your time, Kiko? After this game, let me check. Uh, it's 8 p.m. in Korea now. Sai Aika, after this game, can you wait for us? Because we already started our game. 어주시? don't have any r o m ask y a t e r o you can share your ID w 데 한국어를 정말 좋아해요. 하지만 배우기가 너무 어려워요. 자, 봅시다. 저는 한국 사람이고 베트남어는 아직 공부를 안 해봤어요. 어렵더라고 베트남도 성조가 있어서 중국 중국어처럼 어려울 것 같아. 노이츠 오케이 유 저스트 기브 미룸 아이디에 나이 조인. I'm sorry, you cannot join like that. But there are many people. Ah, uh, we will.

later i will ask you or you can send me now so i will take a picture and i will follow you later do you have a lover in this game what is a lover favorite hero

I will follow you after this game, if you are still there. But instant messaging app. it's okay? Welcome, guys. Thank you for coming to my broadcast today. Ah, yes. It's not a problem for us. At China, he doesn't. 자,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근대 2대, 3대, 4대, 5대, 6대 댄스 ESH4 샌딩 더 러브 유소머치 기프트 에크 시네 HHP. h 이 l l o g o o 나나 v e n i n g I'm n 줬으면 좋겠네. i 프 I'm 진짜 짜증나게 한다. 자 거북이 나왔습니다. have a lover game? No, I don't have it. The has slain the Coming! Wait for me! 저 지금 재 i b 라 e 재워걸라고. e r r i b l e l e s h 4 샌딩 더 러브 유소지 기프트. 자사 댄스 ESH 포 샌딩 더 러브 유 소머지 기프트. 댄커 씨. 하이요. 헬로, 고대부님 어, 우리 님 오셨구나. 오늘은 골대녀 보다 좀 늦어서요 키우. 어 괜찮습니다. 어, 골대녀 재밌어요, 볼만해요. 그렇죠. 볼만하더라고. 남 저도 남자축구 예능은 안 보는데 골대녀는 가끔씩 봐요. 어 It's iPad 아주 무서워서 다 쓰고 있네아진 한번 잡고 싶은데. 아 o r 아이패드? 스아쿠바산트포딩더 하트 미 기프트. 스나키포딩더 하트 미기 아, 어, 나츠아리가자마 네. 이번에 일본 남자 축구 한국 내전도 해서 재밌던데요. <laughs> 그 남자 축구도 뭐 그로 비슷하게 하던데 예전 나이 먹은 선수들 모아가지고 그 골대녀만큼 재미는 없더라고요. 약초님, 그 아카시가 라인 바꾸자요 그쪽이 자기랑 안 맞나봐. 전드 얼굴들 많이 보니까 좋아요. 그렇긴 하죠. 야, 근데 진짜 그날 먹어서 뛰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닌데. 자, 우리 뭐냐 국가대표팀 막 우리 막 경기하는 거 보고 무시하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국가대표팀 진짜 아무나 막 막하는 거 아니야. 진짜 그 난다 긴다 하는 애들 모아가지고 그 중에 서하는 거라. 우리에겐 타무즈가 있습니다. 맞아요. 진짜 국가 대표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얼마 대단한 애들인데 그세대에 어? 난다 긴다 하는 애들 다 모아가지고 그 중에서 어? 제일 잘하는 애들만 뽑은 건데. 트라이 유징 팬이 no. 서버, I can play 페니. 07초 <놀람> 아카시. 4초. 저는 이동국 진 팬이며. 저도 동국이랑 <laughs> 이동국이랑 고정수 옛날에 그, 그 시절에 막 축구 좋아해서 많이 봐가지고. 진짜 이동국은 현역 생활 그렇게 오래 할줄 몰랐어. What's y o u h i g h s t rank? 아, 미 r o y e d 자, 저 약초님 따라갈게요. o 무 무리하게 싸우지 말아 주세요. 잠깐 약초님 밀 때까지. 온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나이샤 봐봐 봐봐 응? 우리한테는 타무지가 있다고 주, 충분히 뒤집을 수 있어 자 일단 한번 빠지고 파밍 먼저 파밍 퍼스트 아 자리 잘못 잡았어 미안해 미안해 자 많이 따라잡았어 우리 어 거의 따라잡았어 거의 따라잡았어 잘했어 잘했어 탐무전니안 나오니? 어 아, 나오구나. 그렇지. 자 일단 빠지고, 자 빠지고. 해방이 제어가 많이 가지고 좀 조심해야 돼. 우리가 낚시 2명 했다가 제어가 많으니까 탐무셔도 때리지를 못하니까는 뱀피를 피를 못바네 플레이컴 탐험장만 따라다닐게요. 나쁘지 않아요. 나나의 운빨 음. 그렇게 그렇 한데 상대방 제어가 후에 낚시 2명의 미시기에 프랭코의 디제이 태벌러베일 레츠 플레이. After this game, vapor us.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잘된 날도 있고 안된 날도 안된 날도 있는 거지. 한번 버텨봐요. 우리 막, 초, 초반에 밀리다가 후반에 거의 따라 잡았어요. 지금 거의 따라 잡았는데, 약간 지금 주춤한 중이야. 그래서 타무즈님만 따라갈게요. 잘 버텨주시면 됩니다. 추 조심하고, 추 견제 누가 해줘야 될것 같아. 그렇지, 탱 잡았고. 그렇지, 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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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자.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자, 역전 기회 왔어. 기회 왔어. 집중, 집중. 나 밀고. 아, 카시 아, 바텀 우리 바텀. 나이스 초. 나이스. 누가 먼저인데? 우리가 활력이더 좋지 않나? 13초. 9천만, 9천만, 5천만, 5천만, 버텨봐 한 번, 버텨, 버텨, 5천만, 제발, 4천만. 야, yeah, 다 살렸어, 예, yeah, 다 살았어. 나 먼저 간다. 가고 있습니다. 나 나한테 맡기고 갑니다. 할수 있어, 우루 할수 있어. We can make it, guys. Wait for me, wait for me. 예, yeah! 역시 우리 약촌이 일주자. 너무 잘해요. 요즘에 땡큐가 아이 땡큐. 오우, 오우, 힘들다. 오우, 힘들어. <웃음> <웃음> nice. 솔직히 게임 끝나고 이말 하면 욕먹을까봐 안 하려고 했는데.